네, 안녕하십니까, 효경특장입니다. 야, 요거 차 스카니아 P360, P360 스카니아 5톤 P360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wing body를 완성을 했어요. P360의 wing body 길이는 1300에 폭 2400에 높이 2500. 자, 요거는 이제 기본 wing body인데 하이임팩트 판 깔았고 와꾸 서스 넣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스포일러, 세계로 스포일러 2단. 이 차는 2단 들어가요. 2단. 1단이 아니고 2단 들어가고. 자, wing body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요게 또 저희가 바닥 신소재가 들어갔어요. 신소재가. 지금 딱 열면은 날개 밴딩 아연으로 들어갔어요. 동나지 말라고. 그리고 기둥도 아연이고, 게이트 600짜리 들어가서 저희가 여기 보시면은 게이트는 볼트, 그리고 밑에는 용접이 아닌 리벳으로, 용접물이 안 나와요. 이거는 리벳이기 때문에 저희가 리벳으로 처리했고, 그리고 신형 등 쭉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게이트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게 이제 바닥이 신소재 바닥으로 저희가 깔았어요. 바닥. 네, 바닥 T수는 18T고, 주걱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걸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바닥고리는 여기 들어갔어요. T자도 걸 수 있고, 그리고 도장은 펄이 들어갔어요. 펄이 이렇게 펄이 들어가서 은색 펄이 들어가서 투명까지 완벽하게 뿌렸습니다. 완벽하게 뿌렸고, 실내등은 뒷면에 두 개 들어갔고요. 아대걸이 들어갔고요. 당연히 뒷면 보실게요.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all 서스가 아니에요. 그냥 all 아연이에요. 외부 툴 all 아연. 요 기둥도 아연이고 안에 파이프도 아니고 외부 툴도 아연이고 다 아연입니다. 아연으로 들어가고 범퍼 쪽만 저희가 이렇게 출애랑 흙받이 넣어놓고 해가지고 서스로 깔끔하게 프레임까지 가려드려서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드렸어요. 넣어드렸고 측면부 보실게요. 공구통 1000짜리 들어갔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변축 자체가 정품축이에요. 이게 정품 385 타이어가 들어가요. 385 타이어가 들어가서 정품축이 들어가고, 그래서 저희가 서스판도 이렇게 붙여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간 게이트랑 게이트랑 연결한 판, 기본용으로 하면 저희가 이걸 아연으로 해드려요. 이 판 자체를 기본용은 아연, 그리고 만약에 앞뒤 서스가 들어가면 저희가 스텐으로 넣어드려요. 그래서 도장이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특장차를 완벽하게 완성을 했고요. 스카니아 P360의 wing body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입차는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 국산차도 저희가 wing body, 상세 wing body, 컨테이너 다 하고 있으니까요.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